안녕하세요, 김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, 윤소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지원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이제 이 액체 괴물들을 소개할게요. 이건 수박, 이건 오렌지, 이건 레몬입니다. <laughs> 빨개 벗었어. <laughs> 빨개, 빨개. 몬스라이 아이... 이거는. 벗어버렸네? 뭐? 이거는. 이거는 노랑색인데, 네, 빨강색. 노랑, 주황, 빨강, 노랑, 주황, 빨강... 음, 이건 똥이에요이 음, 이렇게 램 모양이 있어요. 이거 빼면 마블링, 마블링 들리개물이 음, 느낌이 어떠신가요? 음, 말랑말랑해토스펙스이 박스. 음, 느낌이 음, 너무 음, 좋아요, 이 저는요, 네. 그, 코박벌이 가장 좋아요. 왜요? 터지폭스이 <laughs> 박스. <laughs> 음, 그렇군요. 음, 수박 좀 보여주세요. 수박? 이 핑크 타고. 수박은 토끼의 <laughs> 간입니다, 토끼. 어, <laughs> 맞아요, 수박은. 토끼에 갑니다. 어떻게 흠! 어떡해, 니까 마블마블. 해요. 네, 마블마블. 여기도 생기리를할 거예요. 맞아요. 이 책상에서 누가 더? 많이 음. 퍼이 아시죠? 그걸 하는 거예요.

역시 내가 1등이니이 슛! 바이바이. 2라운드. 덜트. r